네, 애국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일육 구국혁명 정신계승회 공동의장 이종만입니다. 다음 주면은, 어, 박정희 대통령께서 국가 재건을 위해서 암흑 속의 대한민국을 구원하느라고 당시 육군 소장의 직위로서 오일육 혁명을 일으키신 지 육십사 년째가 되고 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의 국가재건회의의 첫째 국시로서는 반공을 삼았던 이유가 바로 앞에 연사분들이 말씀했듯이 빨갱이 공산 무리들은 무해한 아주 버러지 같은 이러한, 어, 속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정상 발전을 하기 위해서는 이들을 해체시키고 척결시켜야만이 부국강병을 이룰 수 있다고 판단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당시에는 중국 공산당 무리들의 땅을 대한민국에서 한 평도 내주지 않았고 건물마저도 그들이 가질 수가 없었습니다. 십팔 년 동안 박정희 대통령의 철권 통치하에서는 공산당 무리들이, 어, 자생할 수 없는, 일어설 수 있는 기반마저도 다 뿌리채 뽑아놓은 상태였는데 박정희 대통령이 서거하신 후에는 이렇게 대한민국 수도 서울 한복판 명동에 중국 공산당의 대사관이 있다는 게 통탄을 금치 못할 노릇이 아니겠습니까? 이제 우리가 박정희 대통령의 정신을 받아서 이 공산 빨갱이 무리들은 대화 상대가 아니요 오로지 미친 개 때려잡듯이 몽둥이로 때려잡아야 하고, 이승만 대통령께서도 일찍이 백 년 전에 말씀하신 공산 무리들은 비루스와 같다, 바이러스와 같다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몸에 바이러스가 들어오면 퇴치해야 되고 그 바이러스를 위해서 완전히, 어, 내 몸에서 척결, 완전히 쓸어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지금 우리나라의 입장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곳곳에 이 공산당 잔당들이 들어와 있어서 미불안을 불질렀던 이런 악행을 했던 이적 세력들이 국회를 장악하고, 지금도 그 공산무리 잔당들의 후손들이 미국 대사관을 인간 사다리로 이용해서 넘어가서 테러를 하려다가 잡히고, 전 세계 최고의 요새라는 평택의 미군 기지에 드론을 띄워서 공산당 무리들이, 어, 염탐을 하고 그 첩보를 가지고 중국 공산당 수괴들에게 남기는 이런 행태를 보고도 우리가 때려잡지 못하고 있는 안타까운 현실이 지금입니다.
이미 천년 전에도 우리 선조 고려시대의 명장 서희는 북방의 한반도 땅을 한 평도 내놓기, 내놓을 수가 없기에 그 중국 공산당의 선조들, 그 거란족의 소선영이라는 장수가 왔을 때도 땅을 내놓으라는 걸 거부하고 신하예를 갖추라는 것도 거부하고 일대일 맞다이로 적진에 들어가서 서희의 담판으로 땅을 내주기는커녕 군을 정비해서 북침을 해서 거꾸로 어, 고구려의 땅을 찾아왔던 이러한 역사가 우리 자랑스러운 민족의 피가 흐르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다 같이 중국 공산당 북한 괴뢰도당을 척결해내고 북진자유 통일할 수 있는 그 순간까지 전진합시다. 감사합니다.